이게 없을까? 이거 좀 더? 이거 황금 궁뎅짱 이거 좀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님들? 이거밖에 딜이 안 나올까? 죽음의 새? <laughs> 패치한테서 패치 살려달라 하기 전에 죽을 것 같다고요? 엉덩이로 죽이면 한 방이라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황금 궁뎅짝이 황금 궁뎅짝 말고 일반 궁뎅짝이 더 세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님들? 황금 궁뎅짝이 더 셀까요? 놀랍게도 이 무기가 출혈도 있어요, 심지어. 출혈치가 너무 낮는다고요? 신성변질이라 그렇다고요? 아니 근데 의미가 없는 게 강력한 딜을 한 방에 우겨 넣는다고 아니 그 출혈 딜이 나오는 게 아니지 않나? 아니지 않나요? 강력한 딜 한 방에 우겨 넣는다고 출혈 딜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만약 출혈 터지면은 웃긴다고. 그리고 저거 데미지도 존나 센데 출혈 자체도 세지니까. 아, 요점은 근육 파괴술 한 방에 뭐가 됐든 간에 이거는 한 방에 애를 걸레짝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썸공 강화 빌드에다 출혈? 아 근데 이거 궁뎅짝으로 그거 찍는 거 그게 점프 탈리스만의 영향을 받을까? 이게 점프 탈리스만의 영향을 받을까? 안 받지 않을까요? 실험해볼까? 저 궁뎅짝 실험해볼까요 한번? 점프 공격 탈리스만 영향 없다고요? 아 해보셨구나. 점프 판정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점프인데. <laughs> 우리 이거 냉정하게 한번 이야기해봅시다. 저 공격이 점프가 아니라고요? 저 공격이 점프가 아니라고? 말이 돼? <laughs> 말 그대로 엉덩이 찍기 보려고 쓰는 기술이라고요? 일단 기본 데미지는 1100. 기본 데미지 일단 1100. 잘 받고. 아 어떻게 해야지 이거 데미지를 세게 할 수 있지? 라다곤 때리면서 세네 방에 죽을 거라고요? <laughs> 한 번 더 너에게 가자. <laughs> 모드 설치법 알려달라고요? 일단 모드 설치법을 제가 말로 설명하면은 진짜 어려워서 제가 조만간 모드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래도 혹시 괜찮을까요? 홈페이지 가서 다운받고 그 다음에 전용 프로그램 2개 설치해서 경로 설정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힘들거든요. 이거는 양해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 제가 조만간 제가 만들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거 좀 오래 걸려요. 까는 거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제가. 아 기다리신다고요? 뭐 며칠 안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유튜브에 올리면 보러 가겠다고요? <laughs> 아 이거 만족스럽지가 않아. 한 방에 죽여야 된다고. 기본 무기 데미지 좋은 거에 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력 보정 좀 받는다고요? 그러면은 근력이 보정을 많이 받는 무기가 뭐가 있을까요? 대검류나 막 그런 거에 있나? 왜 지문석 방패 발광 상태 이상이 있어? 근력 보정을 받는 무기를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 망치류가 좀 근력을 많이 받지 않나? <laughs> 진짜 아, 무기가 너무 많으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위에 위에 위에. 야야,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아 씨발 졸라 많아. <laughs> 강화하면 보정치 올라간다고요? 아니 근데 원래 A나 S인 것들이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 왜 이 게임은 검색이 없을까요? 여기 있네. 일단 유적의 대검은 있는 거 확인. 만약에 그레이트 클럽 없으면 유적의 대검 갑시다. 오, 이거구나. 아, 이거 특수무기였네? 이거 어떤 보스를 상대로 때려봐야 되나? <clears throat> 아, 여기 가면 되겠다. 여기 룬베어들 되게 단단하잖아요. 알죠? 여기 있다 룬베어. 저 룬베어를 상대로 요 앞에 자고 있네? 아, 이거밖에 안 다네? 내가 너무 많은 걸 말했나? 2000 나왔다고요 방금? 센 거예요 이게? 근데 솔직히 이 예능에 이 때리면 세기는 세다. <laughs> 이 원시인이 궁뎅짝으로 찍는 게 저딜이 나오네. 멀기트. <laughs> 멀기트, 넌 이제부터 <laughs> 얘들아 기도 쓰지 말고, 기도 쓰지 마! 궁뎅짝으로 찍어! 아니 뭐야 이것들! <laughs> 물방울이 5마리라고요? 못 으니까. <laughs> 진짜 이 원시인들 어떡하면 좋아. 아 근데 할복 쓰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할복 근데 망치는 못 쓰잖아요. 그냥 일반 무기에다가만 쓸 수 있는 거 아닌가? 기도 중에 그 피 바를 수 있는 거 있다고요? 이름이 뭐더라? 한번 찾아봅시다. 어떻게든 저 근육 파괴술 강화시키면 돼. 혈염의 칼날. 아 맞네, 이거네. 혈염을 두르게 한다. 그쵸? 맞죠? 저게 출혈이었나 아마? 화염이랑 출혈이 같이 터진다고? 자 이거 하나 궁금한 거 있는데, 만약에 내가 장비에다가 이렇게 대거 같은 거를 했어요. 여기다가 출혈을 발라서 이걸로 출혈을 터트려요. 그러면은 망치로 스왑해도 그 출혈, 그 할복 그거 데미지 돼요? 이거 좀 궁금해. 될 거요? 된다고? 진짜? 이거는 실험을 해야 돼. 이거는 실험을 한번 해봅시다. 아 여기가 아니다. 여기 관문 앞으로 가야지. 여기서 일반적으로 근육 파괴술 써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할복으로 전환해서 근육 파괴술 한번 써보고. 오케이? 자, 이게 일반적인 근육 파괴술. 아 뭐야 이거. 이 새끼 방패로 막았어. 이거 무효야. 1100. 에, 노노노노노노. 효과 없어요. 효과 없어요. 그러니까 불이여 힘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혈염의 칼날. 이 상태에서 엥? 아 잠깐만. <laughs> 친구야. 1988. 오케이 확인. 이것저것 떡 바르면은 거의 2배 가까이 세죠. 1100인데 1988이면 2000이죠? 거의 2배 가까이 세지네. 제가 감히 예언을 하나 하는데 이거 분명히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laughs> 망치 개짧네 진짜. <laughs> 어딘가에서 무거운 문이 열렸다. 근육 파괴술의 희생양이 될 녀석이군. 야, 들어와. <laughs> 이놈의 근육 파괴술 유효하다. 이놈의 근육 파괴술 유효하다. 한 방이었어, 한 방. 아, 웃겨 죽겠네. 이거 한 다음에 황금나무의 맹세코 버프도 있거든요. 그거까지 바르면 아마 이거 더 세질걸? 이놈의 근육 파괴술 유효하다. 야, 밤기병 대가리 딱 대라. 일단 요거 한 방 잡고. 야, 밤기병 일로와. 야, 어디 가냐? <laughs> 야, 어디 가냐? 밤기병 일로 오라고. 와, 저게 한 방에 안 죽네? 하지만 근육 파괴, 어이? 녀석! 준비됐어, 친구? 아, 근육 파괴술. <laughs> 근육 파괴술은 여기서도 유용하지. 떨어질 때조차 근육 파괴술. 아, 여기 그거 아닌가? 이거 패치? 엉덩이로 죽이다니 당황스럽다고요? 신성한 엉덩이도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어디쯤에 이제 그게 있는데, 얘가 이거. 얘는 궁뎅짝이 빛나야. 황금의 궁뎅이, 황금의 근육 파괴술. 네, 신성. 야, 일로 와라. 이거 패치는 이걸로 때리면 안 되겠는데? 이거 너무 센데? 근육 파괴술 존나 센데? 패치는 이걸로 때리면은 아마 바로 죽어버리겠지? 어떡하면 좋아 이거.
Well, well, well. Thought you'd just help yourself. All of it. Wait, wait, please. I surrender. White flag and all.
그냥 기본적으로 주먹이 센데? 존나 원펀맨이야. 생긴 것만 놓고 보면 이 녀석이 빡빡이어가지고 사이타마처럼 생겼는데. 멀기트한테 한번 가볼까요? 멀기트? 멀기트한테 가서, 아, 이거 어디냐 이거. 멀기트의 구속구 안 보이는데? 아, 이거 그거 알아요 님들? 멀기트의 구속구를 그 보스방 그 안개 바깥에서 쓰면은 얘가 버그 때문에 굳어지거든요? 그게 아직까지도 돼 있는지 궁금해요. 만약에 그 버그가 아직 안 막혔다 그럼 멀기트 가지고 일단 스샷 찍어서 썸네일각 좀 한번 만들고, 멀기트와 동물의 농장? 아니면 멀기트와 원시인들 약간 그런 거? 이거죠? 멀기트의 구속구? 갑시다. 갑시다. 멀기트에게 도전하러. 이 너머 근육 파괴술 유용하다.
퐁. 맞다! 여기 방울사냥꾼 있었는데? 로데리카! 여기 로데리카 있고 그 너머로 이제 방울사냥꾼 있고, 전쟁 배운터 낡은 집에 아마 이쯤에 있었나? 저기 가서 이제 방울사냥꾼도 좀 잡아보고 그래야겠지? 솔직히 방울사냥꾼 되게 잡기 힘들었거든요, 2회차였을 때도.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나는 뭐하러 그 룬 노가다를 했을까? 아, 물론 그게 정직한 방법이긴 하지만 너무 노가다를 많이 해가지고, 심지어 너무 노가다를 많이 해가지고. 여기 앉고 한 번 더 앉아. 그러면은 이제 얘가 떠나고, 안 떠나네? 근데 니는 도대체 조건이 뭐냐? 아니 이 새끼 도대체 언제 떠나냐고. 아직도 있어?
Not see names, but let me ask, are you here? Does your despite takes me any intro all I
아, 얘하고 말을 다 걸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나봐요. 그거 알죠 님들? 여기서 그 방울사냥꾼 나오는 거. 아니 이 새끼 아직도 있어? 뭐지? 조건이 뭘까? 얘는 조건이 뭘까요? 멀게 잡아야 나온다고요? 그리고 요 바깥쪽에 죽음의 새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 녀석, 이 죽음의 새 녀석, 넌 아무래도 나를 위한 먹잇감이 되어줘야 되겠구나. 황금나무의 맹세코, 황금나무의 은혜, 불이여 힘을, 그 다음에 혈염의 칼날. 맞다. 4600 던 거 봤어요 방금? 이 너머 근육 파괴술 유효하다. 이 너머 근육 파괴술 유효하다. 아, 이 새끼 아직도 있는 거 봐. 아, 멀기트한테 도전하고 해야 되겠네. 왜 이래라고? 아, 야, 솔직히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데. 자, 들어가 봅시다. 멀기트. 근데 실험 한번 해야 되니까. 근육 파괴술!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죽었습니다. 희생의 가는 가지가 사라졌습니다. 여기 있다. 멀기트의 구속. 이거 버그를 아직도 안 고쳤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은 움직일 수 있다. 근육 파괴술! 한 번 움직이면 풀려. 멀기트가 한 번 움직이면 풀립니다. 여기서 구속구를 쓰고, 이거 UI 어떻게 지우지?
어떻습니까? 좀 각으로, 썸네일 각으로 좀 괜찮아요? 타이타닉, 타이타닉. <laughs> 멀기트, 넌 이제부터 피가 거꾸로 솟는 공포를 느끼게 될 것이다. 안돼, 멀기트 죽겠다! 멀기트를 이렇게 쉽게 죽일 순 없지. 근육 파괴술을 써야 되기 때문에 멀기트를 죽일 수 없어. 얌얌. 준비됐어, 멀기트? 이야! 근육 파괴술! 완벽했다. 정말 근육 파괴술은 대단한 기술이 맞아.